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동네 왔어요. 로젠하임이에요. 저도 처음 온 동네라 너무너무 다 신기해요. 자, 크리스마스 한정 빨간 모자 쓰신 아저씨. 여기 보면 크리스마스 나무 파는 곳. 이거 많이 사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진짜 많이 삼. 여기는 화장실이고, 어, 한번 쭉 돌아볼게요. 연기가 이렇게 나. 우리는 일단은 구운, 구운 소세지를 먹을 거예요. 오늘은 꼭 소세지를 먹으리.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지? 생각보다 마켓이 너무 작아서 당황하고 있는데, 어, 일단 가볼게요. 그래도. 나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외국인들 이렇게 앉아서 밖에서 오돌오돌 떨면서 먹거든요. 심지어 난로도 없어. 왜 그럴까요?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뭐 여기는 목도리 팔고 모자 팔고 도장인가? 아니 지갑 팔고. 브랏부어스트 본 사람.
몰라.
그치, 브랏부어스트 없지? 어, 소세지 가게 여기 하나 발견했고 한번 끝까지 갔다 와서 맛있는 거 파는 데로 가볼게요. 어, 여기는 여기도 있고 컵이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냄비도 팔고 초콜릿 퐁듀 한 과일도 팔고. 여기가 여기가 끝인가? 음, 이게 끝인 듯 합니다. 그럼 다시 저쪽으로 돌아가서 안본데랑 뭘 먹을 거예요.
어, 장인의 손길 초콜릿. 어. 여기는 다 현금만 받아서 현금이 필수예요. 보니까 건물이 되게 예쁘고 작은데 있을 게 다 있는 것 같은, 어, 도시입니다. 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짜장 먹을 거예요. Hallo! 맛있겠죠? 먹을게요. 여기가 더 맛있다. 그치? 오, 그릇으로 준 게 아이스크림 그 콘 그거 같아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 맛있다. 감자전을 먹었으니 구운 소세지를 먹을 거예요. 점점 사람이 많아지고 있고 아직 해가 있어서 그 안에서 사람이 없는데 얘 깜깜해지면 더 많이 오는 거야. 아, 저 시계탑은 교회였나 보다. 교회였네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막 지붕에 뭐 뭐지 사랑의 열매 같은 거 그런 거 막 해놓고 아, 되게 뭔가 정성이 가득함. 조금, 조금 무서움. 잔이 엄청 귀여움. 장화 모양. 여기였어? 인형이 쟤는 막 목이 돌아가 있어. 엄청 무서워. 아, 여긴 크레페고 조금 특이한 걸 발견. 이게 뭐야?
Ja.
Hol mal zwei verschiedene, oder?
Ja, für mich mit Nutella.
Zwei, drei mittlere Tüten. Eins mit Vanilla, eins mit Nutella, eins
Schmalz like the, the
어, 센스 찌, 지린다. 대박, 대박. 요렇게 생겼어요. 잘 안 나오네. 먹어볼게요. 헉, 따끈따끈해. 음, 음, 약간 꽈배기? 도너츠 같은 건데 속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 음, 그지? 뭔가 한국, 한국, 한국 건 아닌데 한국 느낌 나. 어, 처음 먹어봐요. 독일와서 진짜 본 적도 없음. 음. 진짜 맛집. 진짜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 진짜 맛있어. 과일 말린 거 너무 예쁘다. 음, 견과류도 있고 과일도 있고 사탕도 있고. 너무 예쁘죠? 요거에다 마시려고 왔음. 하나에 오 유로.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 아니 여기 뒤로 오니까 또 저런 것도 있네요. 빵에다 목살 끼워준 거 먹을 거예요. 이게 세 번째 양식. 빵에다가 목살 해서 끼운 거예요. 맛있게 먹을게요. 음, 맛있다. 음.
관람차에 뚜껑이 없어서 엄청 무서울 것 같아. Flammbrot. 약간 피자 같은 거.